어, 매니저님.
매니저님 바깥으로 좀. 예.
거기 잠깐 서실게요. 좀 앞으로.
몇 발짝만 더 와주세요. 예. 스톱.
인사 좀 해주세요.
정석 씨 신인 가수로 오신 거예요? 한정미로 오신 거예요? 아 신인 가수로. 저 다음 주 화요일 날도 보는 거 알죠?
정우 씨 하트 한 번만 해주실래요? 여기도요, 여기도.
우리 한정미 스타일로 인사 한번 받았으면 참 시원했겠는데.
고맙습니다.
뒤 한 번만 더 봐주세요.
한 번만요.
감사합니다. 네, 아,
아직 신인 가수. 오빠!
선생님 여기 좀만 더 주세요. 더, 더 주세요. 더. 더 나와주세요. 네. 선생님.
아이고, 아이고.
옆으로 나와주세요. 죄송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잠시만요.
우와.
형님 좀 마세요. 어, 잠시만요. 정상님.
미안해요. 이제 안 그러면 오래 걸려.
네.
미안해요.
이거 뒤에다 놔야겠다.
여러분 고맙습니다.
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예.
한정미 안녕. 화이팅!
화이팅!
뮤백 나와요, 뮤백.
어, 매니저님.
매니저님 바깥으로 좀. 예.
거기 잠깐 서실게요. 좀 앞으로.
몇 발짝만 더 와주세요. 예. 스톱.
인사 좀 해주세요.
정석 씨 신인 가수로 오신 거예요? 한정미로 오신 거예요? 아 신인 가수로. 저 다음 주 화요일 날도 보는 거 알죠?
정우 씨 하트 한 번만 해주실래요? 여기도요, 여기도.
우리 한정미 스타일로 인사 한번 받았으면 참 시원했겠는데.
고맙습니다.
뒤 한 번만 더 봐주세요.
한 번만요.
감사합니다. 네, 아,
아직 신인 가수. 오빠!
선생님 여기 좀만 더 주세요. 더, 더 주세요. 더. 더 나와주세요. 네. 선생님. 옆으로 나와주세요. 죄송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잠시만요.
우와.
형님 좀 마세요. 어, 잠시만요.
네.
정상님.
미안해요 이제 오래 걸려.
네. 미안해요.
이거 뒤에다 놔야겠다. 여러분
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요, 요.
한참 후에 안녕. 화이팅!
감사합니다.
뮤백 나와요, 뮤백.
감사합니다. 지금 뚝딱이 PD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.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.